네, 어제 하루 운동 쉬고 오늘 가서 랫풀다운을 했어요. 어, 랫풀다운 요즘에 제가 재미 들린 운동 중에 하나인데, 어, 여러 가지 자세로 앉아서도 하고 또 뒤로 끌어서 내리기도 하고 여러 가지로 하거든요. 근데 요즘 이 좁은 그립으로 하는 것도 어, 제가 운알못이에요. 운동 잘 모르지만 느낌이 다르더라고요. 어, 제가 나름 어, 이렇게 해본 결과 어, 넓혀준다기보다 어, 가운데 척추부터 쭉 올라가는 그쪽을 중심으로 해서 제가 힘을 줘, 줘봤거든요. 근데 자극이 상당히 많이 와서 그 전에 이 작은 그립으로 할 때 아, 이거 자극이 잘 안 와서 제가 이걸로 그립으로는 하지 않았었거든요. 자꾸 몇 세트 짧게 하고 내려놨었는데 아, 오늘부터 이 약간 감을 잡았습니다. 그래서 이제 감 잡았으니까 이제 어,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요. 아, 이걸로 하는데 굉장히 여러분 새로웠어요. 넓게 할 때랑 이렇게 좁게 할 때랑 이 그립이 왜 넓은 거 작은 거 있는지를 이제 어, 제가 조금 느끼겠더라고요. 이거는 보통 랫풀다운 이렇게 하잖아요. 근데 어, 요거랑 아까 그거랑 상당히 다른 차이가 있어요. 이건 눈에 싹싹 들어오지만 아까 그 좁은 그립으로 할 때는 눈에 안 보이는 부분들이 많이 자극이 와서 어, 골고루 운동이 되는 것 같아요. 여러분 이거 한번 어, 좁은 그립으로도 한번 해보시고 또 넓은 그립으로도 한번 해보시고 제 등 근육 볼 때마다 아우, 좀 뿌듯한 것 같아요. 이 자꾸 이렇게 조금씩 변화가 되니까 요, 운동에 욕심이 더 생겨서 어, 좀 더 연구하게 되고 또 생각해보게 되고 또 게을리할 수 없는 것 같아요. 몸의 변화를 느끼니까요. 그리고 이건 서서 하는 거. 그 전에 제 모습을 봤었을 때는 많이 이렇게 몸이 흔들렸었는데 몸을 많이 흔들지 말고 반동을 이용하지 말고 딱 고정된 자세에서 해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 전에 할 때 반동을 자꾸 주니까 운동이 아니라 무슨 힘쓰기 운동이, 힘쓰는 뭐 대회 나간 사람처럼 그냥 욕만 쓴다는 느낌이 들었는데, 아, 이제는 아, 고정된 자세로 하는 것이 중요하구나라는 걸 깨닫게 됐네요. 어, 그래서 요거 랫풀다운 오늘 열심히 해줬는데 랫풀다운으로 하니까 확실히 어, 많이 근육이 많이 이렇게 등 근육이 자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다음 주에도 열심히 랫풀다운해서 또 다른 근육 어, 변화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릴게요, 여러분. 오늘 저희 유산소는 강아지랑 산책. 어, 이 산책이 굉장히 많이 유산소에 도움되더라고요. 어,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내일 또 찾아올게요. 감사합니다.